안녕하십니까. 전기자전거 대형 매장 파주 운정에 위치한 바이시클 스토리지 파주 운정점이에요. 요번에 할 컨텐츠는요, 국토종주 장거리 주행이 가능한 자전거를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좀 갖고자 해요. 국토종주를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게 일단은 배터리 용량이겠죠. 제 생각에는 배터리 용량이 삼십 암페어 정도는 달고 있어야 추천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편을 나눠서 하고 싶은데, 일 편에서는 퀄리스포츠에서 나온 퀄리 Q 투어 롱레인지라는 제품이에요. 자, 일단은 듀얼 배터리 시스템이 들어가가지고 국토종주용 자전거로 저희가 추천을 드리는 건데, C포스트형 배터리 이렇게 들어간 게 삼성 에스디아이 셀 십오 암페어 배터리고, 요번에 추가된 케이티엑스 배터리가 자, 이렇게 십오 암페어가 있어가지고 삼십 암페어라는 용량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녀석이에요. 뭐 배터리만 크다고 추천드릴 수는 없겠죠? 자, 가성비가 있으니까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이 삼성 에스디아이 셀 배터리 용량을 십 암페어당 삼십오만 원 정도 이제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배터리 가격만 백만 원이 넘어가는 가격이고요. 근데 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자, 백팔십구만 원의 배터리 가격만 백만 원이 넘는 자전거에 이 나머지 자전거 부품에 어떤 좋은 부품이 꽂히고 좀 괜찮은 스펙이 들어가냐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퀄리 투어 롱레인지 디테일 리뷰 한번 빠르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핸들부예요. 길이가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좌측 스로틀, 엄지 스로틀이 달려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켰고, 퀄리 디스플레이는 항상 간단해요. 속도계, 마일리지, 그 다음에 파스 단계, 요 화살표 윗거를 누르고 있으면은 라이트가 짜잔하고 들어오죠. 엘이디 한 발짜리인데 광량 충분해요. 아무래도 브랜드 라이트를 달아줘서 그렇지 않나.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반사판, 깨같은 반사판도 디테일 좋죠. 그리고 요번에 바뀐 게 퀄리 제품 여지껏 뒤에 후미등이 없이 반사판이 들어있었어요. 하지만 요번에부터 후미등이 들어가 있고, 브레이크 레버를 잡으면은 센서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벨은 전자벨이 아니라 네, 딸랑이 벨이 들어가는 거는 조금 아쉽긴 한데, 브레이크, 이번 제품부터 텍트로 브레이크가 달려서 나오죠. 장거리 주행할 때는 브레이크가 상당히 중요해요. 기계식이면은 당기는 힘도 많이 들어가고 브레이크가 밀릴 수 있는데, 당연히 유압식이라 손가락 힘도 많이 안 들어가고 손에 피로도 없고 충분한 브레이킹 능력이 훨씬 나오고요. 중요한 거는 브랜드 텍트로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자전거에서 가장 근본적인 거죠. 바로 프레임. 국토종주 같은 경우 비가 올 수도 있고 비에 노출되고 그러는 만큼 저가형 재질 스틸 프레임이 아닌 알루미늄 프레임입니다. 상급 소재죠. 용접부랑 도색 한번 볼게요. 퀄리 브랜드는 도색 상태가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요. 물결무늬 용접 보이시죠? 자, 이건 누가 봐도 그냥 장인이 한 땀 한 땀 찍어서 잘 용접을 시켰네요. 요번에 추가됐지만은 손잡이 이런 것도 꽤 유용하죠. 여기랑 여기랑 용접을 해줌으로써 강성도 확보할 수가 있고요. 이런 거 보면 자전거의 완성도를 유추할 수가 있어요. 클램프 한번 볼게요. 이런 경험 있으신 분들 있을 거예요. 앉았는데 자꾸 내려가요. 타다 보면은 요 잡아주는 C클램프가 뭐가 약하거나 해서 그래요. 그래서 퀄리에서는 dual C클램프라고 요걸 두 개나 달았어요. 그래서 하나만 고정을 잘 돼도 안 내려가는데 두 개 달아가지고 이 C포스트가 내려가는 현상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장거리 여행할 때는 이제 펑크 내구성이 좀 당연히 좋아야 되는데, 퀄리 제품 자체가 타이어 안에 펑크 레이어드 삼 밀리미터 정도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내구성이 타 제품보다 상당히 좋아요. 서스펜션, 프론트 서스펜션, 기본적으로 코일 서스펜션 들어가 있어가지고 잔 진동을 잡아주고 진짜 엄청나게 이제 가성비 있게 나온 만큼 듀얼 서스펜션은 들어가지 않고 대신에 C포스트형 배터리 이렇게 길게 십오 암페어, 케이티엑스 배터리가 십오 암페어 가지고 총 삼십 암페어 삼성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디비에스엠이라고 듀얼 배터리 시스템, 이 배터리를 한쪽만 쓰고 또 뭐 잭을 바꿔서 끼는 게 아니라 같이 써요. 이 가격대에 디비에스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것도 하나의 큰 장점이고요. 기아, 전기자전거도 기어가 있어야지 전기 효율을 좋게 쓸 수 있고, 그 다음 언덕에서도 기어를 바꾸고 이제 일 단에서 이제 칠 단을 활용하는 만큼 배터리 효율도 좋아지고 어느 정도 운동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기존 제품들은 퀄리가 rack이 좀 약했어요. 근데 이 신모델 같은 경우는 볼트가 하나, 둘, 반대도 두 개 해가지고 four piece rack이 들어갔는데 하중도 무려 이십오 킬로그램 늘어나고 튼튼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장거리 여행에서 정말 필요한 나름 고가의 사은품 두 가지를 이 유튜브를 보시고 구매하시는 분께 증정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아이삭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간 블루투스 이어폰이랑 그 다음에 여러분 뇌울림이라고 아실 거예요. 경보 시스템이죠. 이 유튜브를 보시고 구매하시는 분에 한하여 이 두 가지 제품을 증정해 드릴 거예요. 자, 이상으로 심플하게 한번 자전거 디테일 한번 봤고요. 마지막 정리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국토종주 또는 장거리에 정말 이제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자전거 일 탄 퀄리에서 나온 퀄리 Q 투어 롱레인지 따끈따끈한 신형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리뷰의 핵심은 그거예요. 아무래도 장거리를 달려야 되는 만큼 프레임이 일단 알루미늄으로 된 거를 저희는 추천드리고 싶고, 그 다음 배터리 용량이 삼십 암페어, 삼성 셀이 들어가나 엘지 셀이 들어가면 좋겠죠. 그 다음에 브레이크가 유압식 브레이크가 들어가야 되고 서스펜션이 있어야 된다는 거. 타이어 같은 경우도 펑크 방지 레이어드가 들어가가지고 내구성이 좋다. 그 다음에 rack도 내구성이 좋고 투어링 가방 같은 거 하나 얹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사은품 유튜브를 꼭 동영상 시청해 주시고 연락을 주시면은 뇌울림 경보 시스템이랑 자, 여행할 때 음악 들으시라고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간 아이작 블루투스 오 점 삼 프로 나인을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운정 바이시클 스토리지 파주 본점이었고요. 요번에 광명점에도 오픈해가지고 요 행사 광명점에서 같은 행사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이 탄 부릉이 점보 쓰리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